안녕하세요. 이백행입니다. 메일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contribution PMD로 소프트웨어 보안약점 진단하고 제거하기 EgovSpringSecurityLogoutFilter. 주석 처리되지 않은 빈 method 본문 uncommented empty method body 이거 제거하면 되거든요. 우선은 주석 추가만 하면 됩니다. 여기 빈 method body에 주석을 추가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또 merge가 됐어요. 오늘 merge가 요즘 되게 빨리 되더라고요. 그래서 sync fork에서 update branch 받고 다시 새로 고침하고 sync fork 확인하고 우선 main branch로 가고 다음에 이제 pull을 받아야죠. 이제 local로 pull 받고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이제 머지 됐잖아요. 좀 더 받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얘가 이제 최신이니까 branch 생성을 하겠습니다. Branch, 새 branch, branch 생성. 그리고 logout filter에서 PMD의 check code, 이제 파일이 바뀐 파일 상태 한번 보고 바뀐 건 없고 PMD building, 이게 branch 바꿔서 또 빌딩 중입니다. 얘도 설명이 없네요. 필터인데 여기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가 그냥 주석 추가만 하면 되거든요. 굳이 필요 없는데 좀 없애고 싶지만 그럼 얘도 쓰는, 아, 여기 있구나, 쓰는 데가. 또 여기서 잠깐 또 고민이 또 됩니다. 또 고치고 싶은 게 있어서 config도 쓰지 않으면 얘 삭제해도 되는데 우선은 3000% 안 빠지고 딱 요거 한 개에만 집중하겠습니다. 주석은 해야 되니까 여기다 이제 붙여놓고 잘라내서 여기다 붙여놓고 그리고 요거도 이제 잘라와야죠. 조금만 있으면 되겠네요.
Assassins 저장하고, 이거는 이름이 없어서, 한글 이름이 없어서 그냥 요거 그냥 넣겠습니다. 또 뭔가 좀 이상하네요. 요거를 카피해서, 컴퓨터가 좀 느리네요. 여기다 붙여넣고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날짜 형식이 이거죠. 한 칸 띄고 0하고 여기는 두 칸, 이렇게 하면 딱 맞고, 네, 지우고 저도 이제 추가를 하겠습니다. 얘도 꽤 오랜만에 바뀌네요. 네, 이렇게 하면 PMD에 체크 코드 하면 이걸 먼저 확인했어야 되는데, 네, 요거랑 얘랑 얘는 제거를 하고 싶은데, 그리고 이 로고도 if is debug enabled도 하고 싶은데, 그리고 이런 request 갖고 온 것도 하나로 먼저 받아서 이렇게 또 형변환 할 필요 없게 하고 싶은데 그냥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션 없애는 것도 이게 null이 아니고 리무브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저는 그래도 요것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했으니까 좀 참고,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좀 최소로 하려고 합니다. Push 조금 조금씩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복사해서 새로 고침하면 compare and pull request 하고 버그 수정 이렇게 했고 테스트는 안 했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